뽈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 프리미어리그 육각형 시간입니다.
프리뷰.
저는 김동환이고요.
예, 저 김정용입니다.
네, 둘이 뭐 시청자분들 앞에 서는 게 참 오랜만이네요.
반갑습니다.
저희 또 많은 분들이 어, 서영규가 없는 또 방송을 원하시죠. 어, 오늘 살펴볼 팀은 바로 과학, 한때 과학으로 대변됐던 팀입니다.
네.
바로 아스널입니다. 올여름 이적시장 막판에 뒷심이 대단했죠.
네, 막판 한 이틀 정도의 주인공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 야, 망했다.
네,
무슨 뭐 코시엘니한테 뒤통수나 맞고 이게 뭐냐.
그렇죠. 네,
뭐 아스날 팬인 뭐 박종윤 씨 같은 사람들이 막 승질내고 뭐 그랬었는데, 막판 이틀 동안에 상당히 수습을 하면서 그래도 막판 이렇게 종료 직전의 승자로는 이제 인정받을 수 있었죠.
네, 네. 그런 변화들을 뭐 이적 시장 초기에 했더라면 이런 희열을 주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막판 하루 이틀 사이에 하면서 아스날 팬들은 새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상당히 많이 가지게 됐습니다.
그쵸.
지난 시즌 아스널은 이십일 승 칠 무 십 패 오 위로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그 지난 시즌은 육 위를 했어요. 지난 다섯 시즌간의 평균을 내보면 사 점 이 위를 했습니다. 벵거 감독이 이제 막판 뒷심을 잃기 직전까지는 막 이 위, 삼 위 우승도 한번 해보고 챔피언스리그 하다가 이제 챔피언스리그가 뭔가요?
네. 그쵸, 그쵸. 네. 무슨 뭐 이제는 사스날, 우리가 흔히 우스갯소리로 놀리는 말이었잖아요. 사스날이라는 게. 이제는 사스날이라도 하면 다행이죠. 그때는 이제 삼 위든 사든 사실 실질적으로 어느 실릭은 같은 챔피언스리그 진출이랑 똑같은 건데 오 위, 육 위가 되면 이게 뚝 떨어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를 유지해야 한다가 현재로서는 이제 이 팀의 목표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렇죠.
당장 우승을 노리기엔 좀 힘들고요.
네. 어, 첫 번째로 이적 시장 한번 살펴볼게요. 뭐 결론부터 한번 내고 가볼까요, 우리?
제가 이 리버풀 때부터 약간 좀 잘 안 주는 쪽으로 박평식 씨 스타일로 좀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칠? 나간 선수부터 정리를 해보면 체흐, 리히슈타이너, 램지, 웰백, 코시엘니, 이워비, 젠킨슨인데 사실 이 중에서 어, 지금 절대 나가면 안 돼.
네. 네.
너무 실력이 더 좋고 우리 팀에 없으면 안 돼. 이런 선수는 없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코시엘니, 뭐 램지, 이워비 정도는 지난 시즌에 안 뛰었냐, 후보였냐?
그것도 아니에요.
아니었거든요.
네. 선발로 출전한 경우도 많았죠.
특히나 예, 코시엘니나 램지는 해당 포지션에서는 거의 주전이었고 이워비도 쏠쏠하게 많이 뛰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공백을 메워야 되는 이적 시장이 됐고요.
네.
또 코시엘니가 나가는 과정에서 그 있지 않습니까? 이거 훌라당?
네.
이런 걸 하면서 예, 환복.
<laughs> 그 아스날 팬들 좀 화날 것 같아.
예, 그래서 이제 화 났죠. 많이들 났죠.
네.
그래서 이제 지분까지 나빴는데 들어온 선수는 크게 네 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일단 가장 큰 영입은 니콜라스 페페.
네.
네, 칠천이백만 파운드나 이제 이적료가 들었는데 이 돈을 아스날이 한 번에 줄 돈이 없어서 오 년 할부로,
근데 이적료를 할부로 하기도 하나요?
우리가 뭐 오천만 파운드다 이러면 오천만 파운드를 한 번에 칠박치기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할부로 하는 이적이 더 많습니다.
네.
네, 어, 그리고 키에런 티어니, 셀틱에서 이적 영입한 어, 레프트백이죠. 이천오백만 파운드 영입했고요. 세바요스가 임대 후 완전 이적 형식으로 레알에서 넘어왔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의 주인공이죠.
그렇죠.
첼시에서 갑자기 램파드랑 싸우면서 어, 너 딴 데 갈래 이러던 이제 <laughs> 다비드 루이스가 어, 팔백만 파운드 이적료를 기록하면서 이 년 계약으로 갑자기 아스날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이거 다 합치면 일억이네요. 어, 아스널이 이 정도 돈을 쓰는 팀이었나요?
원래 이번 여름에 책정한 이적료 버짓은 사천만 파운드였다고 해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방출한 선수 중에서 큰 돈을 안겨준 선수가 없고 다 그냥 자유계약으로 나가거나 푼돈이었기 때문에 거의 사천, 오천만 파운드 가지고 했어야 됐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세바요스는 임대 후 완전 이적, 페페는 할부 이런 식으로 많이 잘라서 쓴 거죠.
네.
이를 감안하더라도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는 프리미어리그 팀 중에 두 번째로 돈을 많이 쓴 팀, 넷 스펜딩으로 봤을 때 그렇고요.
그렇죠. 네.
참고로 일 위는 애스턴 빌라입니다.
다비드 루이스는 저렴하네요.
이 친구가 팔십칠 년생이고 그리고 첼시가 좀 급히 내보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어차피 다비드 루이스를 내보내면서 돈을 많이 번다고 해도 지금 그걸 재투자를 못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징계 때문에. 그래서 쿨하게 소정의 금액만 달라, 이 정도로 나왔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팔백만 파운드에 쿨하게 오케이 이러고 딱 보냈다고 합니다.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저희 피디가 여기 이제 합성을 해줄 것 같은데, 다비드 루이스가 이제 첼시 유니폼을 쫙 벗고 아스날 유니폼이 딱 나왔으면 런던에 아주 소요가 발생하지 않았을까.
그걸 예솔이가 합성할 수 있다고요? 할 수 있나?
어, <laughs> 어, 뭐 이렇게 샥 이렇게 해주겠죠.
<laughs> 안 한다, 안 한다. 백 퍼센트 안 한다.
<laughs>
이 말하는 거 그대로 들어가고 안 하면 재밌겠다.
이 말도 안 나, 안 나간다.
네.
네. 일단 전체적으로 아스널은 스물한 명이 나갔습니다. 사실 임대, 계약 해지, 방출, 뭐 에프에이, 에프에이가 계약 해지죠. 뭐 이런 걸 보면 스물한 명이 나갔고 다섯 명이 영입이 총 됐습니다. 아스널은 잘 사모으잖아요. 예.
네, 뭐 주급 퍼주면서 데려와가지고 임대 보내고 돌리고 하죠.
네. 그런데 올 시즌에도 뭐 이제 보내는 건 여전했는데 영입에 있어서는 확실히 좀 눈에 띄는, 새 시즌에 대한 각오가 눈에 띄는 그런 이적 시장이었다고 보겠습니다.
어, 브라질 유망주인 가브리엘 마르티엘리라는 공격수를 영입했는데 아직 유망주 수준 선수지만 이 선수 영입에 육백만 파운드를 썼거든요.
네. 열여덟 살 치고는 좀 많이 쓴 격이네요.
그쵸. 뭐 임대를 보내지도 않았고 지난 시즌 상파울루 주리그 베스트 일레븐이었던 선수라서 일 군에 쓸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적 시장은
칠이라고 그랬나? 칠 점 오라고 그랬나? 아, 그래서 아, 칠? 아무튼 그만큼입니다. 아까 말한 만큼.
네, 머릿속에 <laughs> 지우개가 많아요. <laughs> 수비 라인으로 한번 어디로 가야 되죠? 자, 이번엔 수비 라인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스날의 올 시즌 수비 라인.
어, 변화가 좀 있었는데 좋아진 게 없어요. 막판에 티어니와 루이스가 갑자기 오면서 전력이 보강된 걸로 약간 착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네이버 댓글에도 와 아스날이 승자 막 이러시더라고요.
네. 네.
아니거든요. <laughs> 티어니는 뭐 아직 검증해야 될 게 남은 선수이기 때문에 확실한 보강이라고 볼 수 없고, 다비드 루이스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지만 코시엘리, 코시엘리가 한참 아스날에서 잘할 때는 이제 아스날 팬들이 애정을 담아서 코담스라고, 예, 아담, 아담스의 후계자다 이렇게 불렀던 선수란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렇죠. 네. <laughs> 담스. 음, 네.
그전엔 코듣보였지만 아무튼 그 자리를 메워야 되기 때문에 뭐 전력 상승은 아닌 것 같다.
그 뒤에 이제 골키퍼를 우리가 좀 빼먹었던 것 같아요.
체어 나갔죠.
네, 체가 나갔습니다.
네, 나간 선수 뭐 아까 말한 리히슈타이너, 젠킨슨 쭉쭉 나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간 선수가 더 많기 때문에 depth는 좀 떨어졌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있는 선수들의 활용도는 좀 높아졌다고 볼 수 있는 게, 만약에 티어니가 주전 레프트백으로 자리를 확실히 잡아준다면 에메리 감독이 다양한 전술을 이제 섞어 쓰는 감독이기 때문에 쓰리백을 자주 쓰거든요.
네. 네.
쓰리백을 쓸 때에 어떤 팀 전술 완성도나 활용도가 높아질 수 있고, 티어니가 확실히 왼쪽 윙백을 맡아주면 이제 몬레알이나 그 콜라시나치 같은 경우에는 쓰리백의 왼쪽도 잘 보기 때문에 쓰리백의 완성도도 높아질 수 있고, 확정은 없는 겁니다.
네. 근데 그 얘기는 그 이면에는, 어, 불안감도 공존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럼요.
네.
가능성을 보여주는 게 최선이죠. 그리고 다비드루이스 이제 또 첼시에서 쓰리백을 소화하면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에메리 감독의 다양한 전술 운용에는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다.
네. 지난 두 시즌가에는 리그 기준으로 오십칠 점 이상을 했기 때문에 실점을 좀 줄이지 못하면 가능성들, 어, 이것도 불안해질 수 있겠다.
그러니까 바로 그 부분인데, 이제 같은 포백을 유지하면서 센터백을 더 훌륭한 애로 갈아 끼우는 건 실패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수비 숫자를 늘려서 전술적으로 해법을 찾을 수 있는데, 쓰리백을 쓰기에는 지난 시즌보단 좋아진 면이 있다.
그렇죠. 수비는 평점을 몇 점을 주십니까?
아, 칠 점 오. 리그에서 아스날보다 수비가 명백히 낫다라고 할 수 있는 팀이 시티, 리버풀, 뭐 토트넘, 맨유 이 정도? 한 오 등 정도 하는 것 같거든요. 이 팀은 원래는 공격은 괜찮고 수비가 안 좋았던 팀이니까 수비력은 뭐 오 등 정도 하지 않나.
네.
그래서 제 기준은 오 등 평점인 칠 점 오.
알겠습니다. 어, 어차피 모든 비난은 김종현 기자에게 주시면 됩니다.
뭐 이 의견 없으세요? 전생에 뭐 이렇게 간고등어 마-, 만드셨어요? 간을, 간을 좀.
남의, 남의 전생 갖고 그러지 마요. 자, <laughs> 미드필더로 가겠습니다.
네. 네.
공격도 이제 많이 도와주지만 수비에 대한 부담이 분명히 있는 미드필더진이 되겠습니다. 어떤 변화들이 있었나요?
미드필더는 쉽게 말해서 램지와 이워비가 나갔고 페페와 세바요스가 들어왔다.
네. 레벨업이 된 느낌이네요.
네, 정확히 같은 포지션을 갈아 끼웠는데 레벨업이 된 것 같죠?
네. 네.
램지의 자리를 세바요스가 대체하게 되고요. 이워비는 페페가 대체하게 되겠습니다.
네.
확실히 업그레이드로 볼 수 있고요. 세바요스는 뭐 이 팀에서 적임자가 좀 없었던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를 아마 풀타임으로 맡을 선수가 아닌가 싶은데, 에메리 취향에 딱 맞죠?
네.
그러니까 뭐냐면 에메리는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약간 너무, 너무 공격적인 수비 못한 선수 쓰는 걸 싫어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기본적으로 보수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 시즌에도 램, 네, 겁이 좀 많죠.
겁이 많은 것 같아요, 좀. 네, 네.
그래서 지난 시즌에도 램지가 주전이었던 건데, 세바요스가 기본적으로 공미보다는 중미 쪽의 스타일을 가진, 공미에 왔을 때 수비 가담을 아주 잘하는 선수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 두 명 앞에 세바요스를 추가로 놓는 이런 조합을 아마 에메리가 구성하고 있을 것 같고,
그렇죠. 그래서 아스널의 불안 요소들도 조금, 어, 보완을 해주는 그런 역할이 될 수 있겠는데, 아스널의 프리시즌을 보면 성적이 좋지만 않았어요.
그리고 네네.
어, 여전히 물음표가 찍혀있긴 합니다.
프리시즌 성적 같은 경우에는 팀이 변동이 적으면 잘 나오고 변동이 큰 팀은 성적이 안 나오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네. 네. 중요한 건 정규리그의 가드를 올려야 됩니다. 계속 가드를 내리고 있으면 계속 얻어 터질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워비 대신에 온 페페.
네.
이게 업그레이드라고 확실히 볼 수 있는데 지난 시즌 리그앙에서 이십이 골 십일 도움, 지난 시즌 오 대 리그에서 이십 십을 달성한 선수가 메시, 세바요스밖에 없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 점에서 보면 이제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주지 않았나.
알겠습니다. 네.
뭐 기본적으로 발이 빠르고 역습 상황에서 재주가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뭐 프리미어리그는 뭐 역습 상황이 많이 나는 리그니까 뭐 페페한테 그렇게 불편한 환경은 아닐 것 같고요.
네. 네.
어, 페페가 이제 오른쪽 윙 자리를 확실히 맡아주고 어, 측면 공격을 주도하게 되겠죠. 뭐 그런 조합이 예상됩니다. 미들 팔?
팔 점?
근데 우리가 이제 들어온 선수들만 얘기했는데 지난 시즌부터 굉장히 괜찮았던 이유는 루카스 토레이라가 있으니까 토, 토레이라가 뒤쪽에서 받쳐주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워낙
현재, 현재로서는 뭐, 어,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미드필더 일 인?
가끔 다른 팀에 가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 뭐 그쵸.
네.
근데 이제 자신한테 부담이 많이 걸리면 그걸 다 이겨내고 중원을 씹어 먹을 수 있는 선수고, 뭐 워낙 이 친구가 잘해주다 주다 보니까 자카의 단점도 좀 많이 가려져 있고, 그래서 기행두지도 아마 성장을 좀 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이런 긍정적인 요인이 많기 때문에 미들은 강점이다.
네. 그렇죠. 분명히.
팔, 팔 봅니다.
음, 팔 점. 좋습니다. 그러면 공격, 어, 골을 넣어야지 이기는 스포츠가 바로 축구인데 공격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없죠.
네.
<laughs> 공격은 근데 이 팀의 제일 큰 장점이고, 어, 수비도 안 되고 경기력도 밀리는데 전방으로 때려 넣어서 예, 라카제트와 오바메양이 툭툭 해가지고 하나 만들어주고 이래서 이기는 팀이었단 말이에요.
<laughs> 네. 공격은 그래도 돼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아스날은 보통 원톱을 씁니다.
네.
뭐 사 이 삼 일이냐 삼 사 이 일이냐지만 원톱을 쓰는 경우가 제일 많았는데, 그런데 주전급, 명백히 빅클럽 주전급인 공격수를 두 명 가지고 있어요.
네. 그렇죠.
오바메양과 라카제트.
네.
이런 팀이 여기랑 뭐 기껏해야 뭐 맨시티, 아구에로, 제주스 정도? 이 정도고, 다른 팀은 원톱 쓰는데 이제 주전급이 두 명인 팀이 없어요.
네. 사실 둘만 있어도 프리미어리그 이십 개 팀의 수비수들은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럼요.
네, 충분히 뚫을 수 있는 그런 조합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원톱을 쓰는 팀이다 보니까 이 두 선수가 번갈아 나오기도 하지만 동시에 나오기도 하죠.
네.
그래서 두 선수의 출장 시간을 합쳐보면 오십팔 경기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네, 삼, 삼십팔 경기를 이렇게 나눠서 뛴 게 아니고 두, 둘이 동시에 겹쳐서 뛴 시간이 되게 많다는 거죠.
아, 리그 기준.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오바메양이 윙으로 나와서, 어, 라카제트를 지원할 때도 있고, 또 한 명만 선발로 나왔다가 다른 한 명이 후반에 교체 투입될 때 굉장히 많았고, 뭐 이 두 명이 있기 때문에 공격은 확실히 강하지 않나.
네. 근데 이거의 맹점이 두 명에 대한 지금 오십팔 경기 의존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얘기거든요. 뭐 컨디션 난조라든가 아니면 부상이 왔을 때 이들을 대체할 자원들로서 이들을 대체할 공격의 어떤, 어, 해법은 마련을 하지 못한 게 아닌가.
없죠. 근데 전 그거에 대해서 괜찮다고 보는 게 원톱 쓰는 팀이잖아요.
네. 네. 네.
그 두 명이 동시에 누워버리거나 두 명이 동시에 향수병에 걸리거나 이러면 문제가 크겠지만 두 명 중에 한 명만 다쳤을 경우에 나머지 한 명이 주전으로 뛰면 되니까 뭐, 네.
네. 그렇죠. 두 선수 모두 뭐 큰 부상을 달고 있는 뭐 유리몸인 선수들은 또 아니잖아요.
네네.
네.
또 둘이 스타일이 다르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 뭐 나이가 이제 이 친구들이 어리진 않지만 여전히 아직 전성기 나이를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뭐 aging curve에 걸릴 염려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저는 괜찮은 조합이라고 봅니다.
네. 네. 아, 그럼 요번에 한 구 점 갑니까?
팔 점 오.
팔 점 오.
네.
어, 좀, 어, 보수적이네요.
구는 이제 리버풀 쓰리톱 정도가 구고 요 투톱은 한 팔 점 오 정도 되지 않나.
그렇죠. 네. 마지막으로 벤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벤치는 아까도 말했지만 별다른 보강은 없습니다. 이 팀은 이제 애매한 선수를 여섯 명 정도 내보내고 확실한 주전급을 네 명 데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그 팀의 depth는 소폭이나마 감소했다고 보는 게 맞죠.
네. 그렇죠. 네.
어중간한 선수가 좀 많다는 게 문제이긴 한데 뭐 그거를 에메리가 전술로 잘 커버해서 돌려 쓰는 팀이니까 뭐 큰 문제 아닐 것 같아요.
네.
이
사실 아스널 자체가 스쿼드가 많이 풍부한, 그리고 스쿼드의 평균치가 높은 팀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양적으로도 그렇고 질적으로도 그렇고, 아, 풍부한 팀은 아닌데 그 점에 대해서는 좀 뭐 올 여름을 통해서 보강이 된 바는 없습니다.
질적으로도. 근데 없죠.
네.
근데 이제 이 팀은 어린 선수가 좀 많았던 팀이기 때문에 그들의 성장을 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네, 이를테면 센터백의 홀딩이라든가 미드필더의 귀행두지, 이 선수들은 분명히 이제 시즌이 거듭될 때마다 확실히 성장을 할 것으로 보이는 유망주들이고, 특히 귀행두지 같은 경우는 많이 잃으면 이번 시즌에 자카의 자리를 빼앗을 수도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이 좀 depth를 확실히 보강시켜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할 수 있죠.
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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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공격 쪽에서는 유망주들이 딱히 애매하지만 어, 가브리엘 이 선수 정도 빼면 유망주가 별로 없지만 이쪽은 오히려 부활이 좀 필요하죠.
네.
미키타리안, 어, 외질,
네. 아, 미키타리안이 거기에 있었구나. <laughs> 네.
예, 이런 맨유에서 갔잖아요.
네, 갔네요.
네, 이런 선수들이 다 지난 시즌 명성만큼의 활약을 못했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좀 해줘야 된다.
네.
아, 미드필더의 걔도 있네요. 메이틀란드 라일스.
아, 네네.
네, 뭐 이런 선수들 다 이제 성장 혹은 부활 이런 것들이 좀 요구되는 선수들 뿐이긴 하지만,
네. 저는 개인적으로 성장보다는 부활할 선수들에게 조금 더 희망을 걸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아, 미키타리안이요?
아, 아, 뭐 미키타리안도 그렇고 외질도 그렇고 올 시즌에는.
맨유 시절, 맨유 시절에 정을 떼지 못하신 건가요?
아, 미키타리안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별로 안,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요.
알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벤치는 이거 점수 저만 말하는 거죠?
어, 저는 칠 점 오 점 주겠습니다.
어, 제가 써서 드렸군요.
네, 칠 점 오 점이라고 여기 써놨길래 칠 점 오 점 주겠습니다.
동의합니다.
자, 그래서 아스널의 순위, 새 시즌 순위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아, 어, 이게 빅포에 가느냐 못 가느냐의 문제인데, 맨유가 올라가느냐 아스날이 올라가느냐의 문제인데, 오 위?
그렇죠. 네. 오 위.
네, 이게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챔피언스리그의 새 시즌에 도전할 수는 있을 것 같죠, 또.
아, 에메리니까.
네.
예, 유로파리그 우승을 통해서 차라리 그 이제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되찾는 것이 오히려 확률이 조금이라도, 확률이 높다고는 못하겠지만 왠지 그런 시나리오가 그려지지 않나.
네. 네.
유로파리그를 통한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오히려 조금 더 머릿속에 그려지고
음. 결국 다음 시즌에 아스널은 챔피언스리그에 돌아온다.
챔스 간다. 예, 걸죠 뭐. 베팅합니다. <laughs> 아스날이다.
네, 불법 베팅은 안 됩니다.
스포츠 토토만 하세요, 여러분.
네, 저는 하지 않습니다. 로또를 합니다. 자, 아스널에게 로또 같은 시즌이 될 수 있길.
<laughs> 토토로는 일확천금이 안 되거든요. 이 사람은 일확천금만 노리거든요.
그래서 뽈리티비의 육각형 프리뷰 아스날 편의, 어, 평점은 여기, 여기 있습니다.
마무리 발언. 뭐야? 아, 이만큼입니다. 예, 이거 이 육각형이에요.
<laughs> 네, 어, 뽈리티비의 육각형 프리뷰 아스날 편, 지금까지 저는 김동완이었고요.
예. 저는 김정용이었습니다.